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뭔데, 여보, 거기는?
송이쌀이.
송이쌀이? 이야야야야야, 이건 무슨 버섯이냐?
그건 못 먹는 거는.
어? 아, 그래? 송이쌀이가 있어? 능이버섯이,
저기 짐승들이 다 가져다녀.
어?
짐승들이 다 건드렸어.
저기도 한번 가봤나?
그쪽으로는 다 저 사람들이 지나갔다니까. 별로 가야 소용없어.
송이쌀이라고? 어, 예.
고급쌀이 아니야 이게.
아, 고급쌀이네. 쌀이버섯이 또.
힘들어.
아,
너울밭이라 너무 힘들어.
어?
너울밭이라 너무.
여기가 참 뭐, 돌이라서 나도 한 방 쪄가지고 지금 좀 고생 좀 했다.
아, 그리고 너무 강파러.
아유, 깡파라, 깡파라. 아, 봅시다. 아, 그 이쁘네.
근데 이거 봐.
아, 보자.
짐승이 지나가면서 건드려서 다 엎드러뜨렸어.
아, 그놈의 자식들, 그 뭘 그렇게 또 건드리나. 아, 송이쌀이.
응.
야, 아유, 이 벌레가 왜 이렇게 또, 아, 이쁘네요. 야, 이쁘네. 저번에는 대박 맞은 자리는 우리 구강자리고, 여기는 지금 산을 처음 왔습니다. 여기 이쪽 개척산, 여기 지부장님들이 좀 같이 좀 저걸 해줘 왔는데, 아, 괜찮네.
개척산에. 이거는 짐승이 다 밟았어.
자, 여보, 이것도 저기다, 나 이거, 그것도 하나 땄다.
노루궁뎅이?
노루궁뎅이. 이거 한번 봐봐라. 이게, 어이, 저거 아닌가?
응? 그거 못 먹는 거야.
아, 못 먹는 거야?
응.
아, 좋네.
다 부서지네.
아, 그래, 그래도야.
비가 와가지고.
아이고, 그렇구나. 그래서, 한 바퀴.
또 한 바퀴 돌아보자.
아, 그럼 부지런히 한번.
아우, 여기가 너무
야, 너무 강파르다. 여보, 조심해라. 어?
몇 번 넘어졌어.
저 강파르다, 야. 아, 여기도 뭐 버섯이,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무슨 버섯이야, 뭐. 이것도 안 돼?
그거 못 먹는 거라.
아, 이건 버섯이 많은데.
밥버섯이 이래도 힘들어, 보이네.
여보, 여보.
어?
그거 조심히 내려가라, 조심히, 어? 안 된다. 큰일 난다. 어. 아, 어?
먹버섯. 먹버섯.
아, 먹버섯. 아이고, 오늘 골고루 다 캔다. 빨리 송이 캐러 올라가 봐야 될 텐데.
어.
가는 도중에 또, 이야, 비가 여기 좀 많이 맞았네.
비 맞아가지고, 저 잔잔한 거 이런 데 다니면서 땄는데, 비 맞아서 개판이야.
와. 자. 아, 좋네요.
저기 봐봐, 여기는 그냥.
예, 이거는, 와, 대박이다, 대박.
근데 비 맞아서,
와, 대박입니다, 대박. 비가 맞아가지고 지금 비가 오다 말다 막 이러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이게 알다시피 이게 좀 보면은 이 까치버섯이라고도 하고 이게 먹버섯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치매 환자한테도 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게 그리고 위암 환자한테 이게 항암 역할을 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돼요.
아, 비가 와서 엉망이네.
이게 보면요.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또, 어후, 야. 아이고, 아이고.
아, 미끄러워. 여기가 강파라서 그래.
아, 강팔긴 강팔다.
이거 봐. 위에서 따야 되겠네.
어? 강팔아, 강팔아. 아, 강팔아. 자, 봐봐.
어우, 엄청 커.
아, 대박이다, 대박, 이건. 와.
어,
야, 야, 야. 아이고. 대박이다. 비가 와가지고 좀 안 좋구나.
응, 물건이.
자,
어우,
와.
이거 봐.
자, 봐봐.
어, 에이, 비 맞아서 무거워.
아, 어?
비 맞아서 무거워.
와.
이거 엄청 커.
와, 예, 이렇게, 일로 머리를, 와, 이거는 뭐, 완전 대물입니다, 대물.
비가 맞아서 무거워.
와, 무겁습니다. 아, 대박이네, 대박.
어우,
이게요. 이 까치버섯이랑 먹버섯이라고요. 이게 좀 좋아요, 여러모로. 또 항암 역할도 대단합니다. 이게 보면요. 아, 아이고.
이거 여기다 놔놓고 가야 되겠네. 이거.
아, 그래, 나도 부지런히 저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 어?
어.
아, 이거, 막, 어이, 어차차차차. 야, 저쪽에, 자, 한번,
이거 여기다 놓고 가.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이거 이제 한참 좀, 아이고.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무슨 버섯이야?
이거면 여기 영지 있는데.
이거 계란버섯이, 달걀버섯이 이렇게, 아, 비가 와서 틀렸어.
달걀버섯인데 비가 와서 바랬어.
이건 왜 이래?
여기 영지 있다.
아, 영지야. 영지는 가는 곳마다 왜 이래 대박이야?
이게 비가 많이 와서 버섯이 별거 다 나왔어.
아, 많이 나왔네요, 버섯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영지.
이거 봐, 영지.
영지는 이건 우린 뭐 가는 데마다 대박이니, 이건 뭐야?
영지 버섯.
아, 야, 이건 다 익었네.
가는 데마다 이렇게 많아.
우리는 이거 영지는 올해 우리가 꽉 잡았어요.
네. 따야 되겠다.
이놈은 뭔데 이렇게 곱살을 껴가지고.
그런 거. 담궜다가 남들은 먹는데, 남들은 담갔다가 먹는데, 저거.
어? 뭐.
근데 우리는 안 먹어.
아, 이거는, 이거 운지야? 이거는 운지?
영지.
아, 운지버섯.
이게 작년에 안 딴 거, 이거.
아, 작년에 안 딴 거?
이런 거 따놔야, 이렇게 잘라줘야 돼. 그래야 내년에 또 나지.
그래야 또 나지.
이거는 올해 거.
아, 이게 뭐 가는 곳마다 올해는 영지가 대박이에요. 예? 이게 참 불로초가 참 옛날에는 이게 참 진시황이 이게 불로초라고 대단한 게 이거를 생각했는데 이게
응. 응. 이것도 이만큼이네.
아이고 대단하네.
이거 얼마 안 올라왔는데 버섯이 많아.
한번 올라가 봅시다. 버섯이 많이 나왔네.
응.
어? 저울로 어디 갔어? 저기 그물버섯 있었다며 저쪽에.
응.
가봅시다.
접시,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그래? 아이고, 한번 캔자리 작년에 한번 또 왔더니, 아, 저 위에 또 우리 저 아지트 송이, 예, 오늘 또 한번 왔어요.
아, 여기 사진만 너무 광활해.
한 두 번 왔었는데 송이가 나왔는지 모르겠네. 오늘 첫 송이가, 아, 이게 뭐 아직 뭐 나왔는지.
아, 여기, 이거 봐라.
그건 뭐야? 보자.
털 귀신 그물버섯.
어느 거?
저기도 아까 하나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아이고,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게 그래?
맛있대, 이거. 응.
이게 뭐야? 설명해봐.
털 귀신 그물버섯.
아, 털 귀신 그물버섯이야, 그게?
응. 이렇게 빨갛, 이렇게 생겼는데. 근데 다 물렁물렁해. 비가 와서 물이 찍찍 나와.
아, 이놈은 뭐야, 이거? 이놈은 왜 이렇게 이뻐?
이거? 독버섯이야.
이래 봐. 이놈은,
이거. 어디 있지?
이야.
저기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있어.
이거 독버섯입니다, 이런 건. 아, 이건 이쁘네. 독버섯은 참 이뻐요. 예, 예.
엄청 예뻐. 아, 저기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어딨어? 아, 그래.
엄청 큰데. 아, 이거 언덕막이라.
아, 어?
여기도 이거 네 독버섯 이쁘다.
올라가 봐.
어?
부지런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 이놈도, 야, 이쁘네. 이건 독버섯인데요. 참 이렇게 이뻐요. 잘생겼어요, 이렇게. 야들은 또.
이거 봐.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이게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엄청나게 크다.
오, 이거는 왜 이렇게 커?
원래 커, 얘는.
이것도 한참 먹어야 되겠네. 자, 한번 봐보세요. 아, 이것도 한참 먹어야죠. 우리 집 사람은 하여튼 대물을 좋아합니다.
엄청 커.
대물을.
나 원래 큰 거 좋아해.
아, 대물을 좋아합니다.
이거 딴다.
뭐가?
우와, 크다.
이 자식은 뭐야, 이거?
살짝 피긴 했네, 독버섯이지. 살짝 피기는 했는데, 아유, 다음 떨어지네.
아, 넌 크다, 커. 어휴. 이건 또 뭐, 아무, 뭐 이렇게 커.
또 따볼까? 어?
아, 이것도 맛있어. 먹는 방법 좀 가르쳐 드려보지.
이거 데쳐가지고, 안 빠져. 데쳐가지고 삶아서 무쳐 먹으면 거기 접시 꺾기로 그물버섯 또 있다.
아, 여기 또 있네.
이거 봐.
아이고, 얼굴에다 대봐라. 이거 뭐 왜 이렇게 커?
아, 힘들어.
우와, 이건 뭐.
이거 문어 맛 난데.
문어 맛이 나건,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엄청 크지?
알겠습니다.
그거 따.
이건 뭐야?
접시, 그거 털기 싫은 그물버섯.
아, 털 귀신 그물버섯이야, 이게?
그거 맛있대.
아, 그래?
<laughs> 이거 하나야.
예. 이거 뭐 몇 개 따니 하나구만요.
이쪽으로.
아, 자.
버섯이 여기 많다.
이제 나왔나, 세 번째 오는데, 이제 우리 아지토, 예? 송이버섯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와봤나, 또 가봐.
여기 이쪽으로 와봐.
아, 송이 나왔어? 아, 올해 첫 송이가 나왔구나. 이야.
밟지 마, 여기도 있어.
어디.
이런 데도 있어. 저기 몇 개 조그만 거 따놨어.
아, 조금 할 텐데, 지금 나온 거. 어?
조그만 거 몇 개 땄다고.
아, 그래?
저 위에서 따.
아, 저 땄어? 어딨어?
저 위에서 따봤어. 저 위에. 거기 위에 밟지 마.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거는 뭐, 요 조그맣게 나왔구나. 아, 이거 우리 대박이.
이거는 샜어.
아니, 대박이가 아니네. 아, 해봐, 해봐.
여기 봐.
야, 올해 첫 송이가 벌써 백로가, 아, 내일이네.
여기 봐. 천방이, 천방이.
천방이, 우리 또 산삼 먹는 천방이 손녀, 어? 또 오늘 가서 이걸 좀 먹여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 야, 송이에 대해서는 알겠지만은 이 비타민이 풍부하고 참 이게 재배가 없어요.
비가 와서
그래가지고 이게 참 귀해요. 지금 첫 송이라서 이렇게 좀 작으네요. 봐봐요. 예, 예.
송이가 다 자라.
아, 야. 아, 몇 개 나왔네.
응.
조심해야 되겠다. 야, 밟지 말고. 어?
그 위에 밟지 마.
응?
그 위에 있어.
아, 이거. 삐졌네. 많이 삐졌네. 야, 그래도야. 어? 어? 많이 삐졌어. 어?
응.
아이고. 아, 요거는 우리 천방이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어?
힘들어.
자, 자.
여기 하나,
그래, 그거 캐고, 그건 조그만 건 벌써 했네.
하나, 둘, 셋, 넷.
자, 됐어, 됐어. 아, 그거 됐다. 요거 봐봐, 요거. 요거, 아이고, 좋다. 아,
알았어.
야, 그래도 올해 이게 첫 송이를 이렇게, 백로 하루 앞두고, 예? 오늘 또 개장을 하네요, 저들이.
백로가 언젠데?
백로 내일.
내일이 백로야?
야, 그게 참 조상들이 참 유명하다. 어떻게 아는지 참 이 나오는 날짜까지 이렇게 참 대단하게 잘 아네. 아, 얘 소나무가 잘생겼구만요, 자식은.
더워.
자,
알았어. 여기 또 캐고.
봐봐. 아,
이런 거 다 묻어줘야 또 다음에 또 나와.
응? 또 나와. 아, 우리는 여기 구강자리라서 우리가 매년 와서 이렇게 좀 저걸 봅니다. 예, 예.
차가 많이 다녀.
아, 이제 좀 요 밟지 말아라, 야. 나온 데만 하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와봐야 하겠네요, 뭐. 어?
응.
아, 비가 오고 그치고 막 이랬는데도 이게, 아, 이제 막 삐지는구만. 어? 아, 그래도 야, 대단하다, 야. 자, 자, 봐봐. 아이고. 아, 그저, 자, 우리 천방이하고 서이서 우선 먼 데는 못 보내겠네. 몇 개 안 돼서.
아, 이거 몇 개나 돼서.
좀 보낼까? 다음 주에 보내고.
몇 개 안 돼서 뭐. 다음에. 그럼 내일.
이번에는, 어? 자, 천방이 엄마 보고 빨리 이놈 데리고 오라 그래야지.
이거 팍 깎였어.
아주 잘 먹어요. 산삼도 잘 먹는 우리 강아지 손녀가, 예? 이제 이놈 또 좀 하나 먹여야지. 아, 할아버지가 또 먹인다 그랬으니까.
아,
야, 야, 그래도 많대야. 어?
이건 다.
어, 예, 어, 예. 자, 자, 들어봐, 이거 좀.
이거 어떻게 들어? 이렇게 하고 찍어.
어?
이걸 찍으라고.
그냥 찍어.
어.
들어봐. 다 들어봐, 그냥.
아,
에이, 뭐 망가지면 어때? 한번 우리 입으로 들어갈 건데.
이게 들어지냐?
자, 자, 들을 것만큼 들어봐.
자그만 것들도 있는데. 이게 대목이라 시간이 없어서 작은 것도 그냥 캤어.
아, 그래. 아, 이제 조금 있어야지 더 저거 한다.
비 맞아서 송이라.
자, 이런 송이는 좀 작아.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이번에 비가 오늘도 오고 해서 많이 나오겠다.
그냥 보이는 대로 캤어. 아이고.
자,
그래도 향은 끝내준다.
자, 일로, 일로, 아, 예, 아이고.
예.
여러분 다 덕으로 생각하고요. 좀 많이 길 때는 또 저 같이 노나 먹지요, 뭐.
아, 향 좋다.
<laughs> 예, 아이고, 오늘 하루도요, 행복하시고, 예, 여러분들 다 덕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